안녕하세요. 소소한 디지털 이야기 에스디에스 노랑입니다. 오늘은 업무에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문서 스캔과 사인 집어넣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무실에는 고성능 컴퓨터라든지 스캐너 어, 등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업무를 보는데 별 문제가 없지만 재택근무를 하거나 외부에 있을 때는 자료를 갑자기 보내야 될 때 당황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사인도 해서 또 보내라고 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음, 스마트폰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어, 문서에다 직접 사인해서 어, 스캔한 것처럼 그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캔해야 하는 문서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촬영을 해야 하는데 전에 먼저 몇 가지 세팅을 할 거예요. 카메라 앱을 열고요. 여기 카메라 있습니다. 카메라 앱을 열고 톱니바퀴 모양, 모양 보이시죠? 톱니바퀴 모양은 늘 설정을 말하는 거니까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맨 위에 문서 및 텍스트 스캔이 있어요. 보이시죠? 저는 이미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조절을 할 거예요. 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뭐 자동 스캔도 있고 스캔 결과 자동 보정도 있어요. 이 부분을 모두 다 음, 활성화 시킬 겁니다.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카메라 설정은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문서를 촬영을 할 거예요. 자, 예, 스캔을 받겠습니다. 옆에 왼쪽에 보면 스캔 문서가 보였잖아요. 네, 그래서 스캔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스캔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스캔이라고 되어 있죠? 스캔. 네, 그러면 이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개 점을 가지고 네 개 점을 활용을 해서 이제 좀 조절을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갤러리에서 또 조금 더 보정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
네, 문서 저장이 됐어요. 그럼 이제 갤러리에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갤러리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갤러리로 갔더니 어, 문서가 들어와 있고요. 우리가 늘 보던 이 연필 모양 클릭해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렇게 그 스캔 받은 문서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는 이 문서에다가 내 사인을 넣고 싶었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 문서를 음, 문서가 펼쳐진 상태에서 이 스마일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그리기로 들어갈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 스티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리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기에서 펜을 선택을 하고 십삼, 십삼, 네, 이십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문서를 조금 확대를 해서 네, 내가 원하는 위치가 좀 잘 보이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사인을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으로 하셔도 되고 펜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스마트 펜 있죠? 저는 노랑이라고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저장이 있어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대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제 이름이 들어간 문서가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문서가 다 완성이 됐으니까 이 문서를 가지고 뭐 이메일로, 이메일에 첨부를 할 수도 있고 또 뭐 그 다른 카톡이나 또 모바일 팩스나 이런 걸로 전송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핸드폰만, 그러니까 스마트폰만 가지고 계시면 스캔 받아서 내 사인 넣고 그 문서를 전송하는 것까지를 한 번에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